안녕하세요. 오늘은 흥천면 귀백리 예쁜 동네 안에 입지하여 전원주택을 지을 수 있는 토지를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. 정남향의 토지이며 총 1232평 중 300평은 거래가 되었으며 나머지 932평 중 원하는 만큼 분할하여 매매 가능합니다. 도로 지분 20평은 별도입니다. 예를 들어 200평을 원하시면 도로 지분 포함하여 220평이며 평당 매매 가격은 45만원이고 총 매입 금액은 9,900만원입니다. 932평을 다 매매하시면 평당 40만원이 가능하며 매매 금액은 3억 728만원입니다. 주변에 오폐수관도 다 되어 있으며 동네 안쪽에 위치한 토지로서 혐오시설도 없습니다. 이 토지는 주변 토지 시세보다 저렴한 토지이며 이 정도의 토지 가격을 찾아보기 힘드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흥천면 면소재지는 차량 5분이며 흥천 IC, 북여주 IC는 10분 이내로 다닐 수 있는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. 조용하고 아늑하며 전원주택이나 주말 농장으로 추천드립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